너 스물세 살.
아, 솔직히 공격 때 훈이다람 질러주는 게 아니었어. 대평 반갑고.
Hi hi.
버그야?
오백. 내릴게 내릴게 내릴게. 오 얘네 자리야 디바야.
딜 넣은 게 안 나오지?
나 방벽 카면 까? 까면 카면 갈게.
모르겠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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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푸시하자 푸시하자.
잘해보자. 잘해 필.
방벽 오백. 자리야 부좋아.
아, 힐
아, 진짜.
맞자.
윈디야 해야겠다.
하나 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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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잡아주세요.
아, 하나 필인데 이거?
맥 가야 돼 이거. 맥크리.
와우, 힐러 다 짤.
지금 하나 없거든요.
아, 지는 건 질색인데.
힐러 둘 다 아요.
겐지 왼쪽.
이 층 맥크리 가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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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떨궜다 떨궜다. 힐 좀. 힐 좀요. 아나님 아나님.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뽕 있거든요. 뽕선 드릴게요.
뽕겐지, 뽕겐지, 뽕겐지.
뽕겐지 해야겠다. 뽕.
아, 주방 없어. 빨리 가, 빨리 가.
지금 줘, 지금 줘.
누가 보는
야, 그래서 내가 잡을게. 야야!
어,
다리 안 꼈어. 야, 힐!
아, 쏘리, 나 저거 보느라 힐 못 썼어요.
야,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아,
까비. 아, 결정타 먹을라 했는데.
놀래라. 개잘 세웠는데. 맞다.
이 층 가자 이 층 가자.
안 놀래.
이 층에 겐지.
아,
겐지궁 빠졌어요. 쟤네 쟤 빠진 거 말- 말해봐.
디바 해야겠는데.
모르겠어.
아니.
빠진 거 없는 것 같은데.
힐 밴 힐 밴
탄 있어?
겐지 겐지.
어, 저 뒤에 하나 더.
아, 이 새끼 누구야? 개잘 쏘네.
야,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 필.
맥클 맥클 맥클.
아, 나쁘다. 손지풍 잡자. 누가 갈아봐요.
아, 죽는다.
야, 겐지 반피, 겐지 필. 대박. 아, 야, 이거 아무도 안
뭐야,
아, 뭐야, 위도 나왔네.
오케이.
위도 정면 이 층.
좋아요. 위도 조심해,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또 무도가 날렸다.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나 이거 앞에서 초월 있으니까 어그로 좀 볼게요. 저기 잠깐 빠지고 저기 디바 나왔어요.
트레 뒤에 겐지.
어, 화, 화물 빨리 미는 것도 나쁘지 않아.
빼야 돼 빼야 돼. 화물 밀.
얘네 초월 있잖아. 없나?
나도 초월 있음. 쟤네 뽕 빠졌어.
여기 겐지.
겐지 포커싱.
뭐야.
하나, 둘. 어.
난 초월 선택해.
어, 나 죽을 뻔했다. 와, 씨. 앞에 뛰자, 앞에 뛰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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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윈스턴, 윈
야보자야. 정면에 위도 있다.
나 힐러 몰아놨어, 힐러 몰아놨어.
뚝배기 따였어요.
원숭이
진짜
아, 위도 너무 잘 써.
이게 뭐야?
존나 잘 쓴다.
회사.
다 죽었네? 빼야겠다.
도와줬어, 트레 도와줬어.
아, 누나 어디 팀이야? 뭐 팀 있어? 누나 누구야? 씨발.
싫어.
아그네스, 저거 서울, 서울 아카데미.
아, 젠지? 젠지?
아그네스, 아그네스. 말하는 거 아니?
네, 전 팀은 어디? 그러면 전에는.
모르겠어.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아, 이거 위도 궁이잖아.
이렇게 잘 쓰는 거 모르겠던데.
아, 진짜 씨발 윈스턴 이 미친 새끼.
힐 좀. 어, 트래필.
트래필, 트래필, 역행 빠졌다.
아, 힐 좀. 어,
들어갈게요.
윈스턴 뽕 드릴게요.
저 위치 좀 알려줘.
위도 정면, 위도 정면.
트레, 트레 돈다, 트레 돈다.
내가 무는 중.
디바본.
그래, 나 잠깐 펴줘.
트래필, 트래필, 트래필. 역행 빠졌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좋아, 잘했어.
아, 씨발, 이거 죽었다. 살았네?
트레 펄스.
아, 진짜로.
위도 원해.
위도우만 견뎌주세요, 위도우만.
위도 왼쪽, 위도 왼쪽, 필, 필, 필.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아이고, 쏘리.
아, 좋아, 달았어.
존나 아프다.
지웠어요.
어, 미안.
어,
가봐. 나 보자, 날아줄게. 야타필.
트레, 트레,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위도 정면, 오른쪽 방 안에.
트레, 트레, 트레.
위도 필, 아, 잠깐, 야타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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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야타자.
트레, 트레 노역행이야. 위도우.
이거 뭐, 아, 나, 아,
아, 뒤에, 뒤에. 야타필, 야타필, 오른쪽에 야타필이고 위에 위도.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평타맞고 주고.
힐 한 번만.
저 거점에 트레, 트레 졌다.
한 번만, 힐 한 번만, 원숭이 필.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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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조금 달려.
호빵이어서 못 떴어요. 쏘리.
까비, 까비, 까비.
아.
야, 오른쪽에 윈선 사운드 우리냐?
우리, 우리. 뽕선 갈게요.
맥크리.
어.
아타컷.
나이스. 지금 이어서 가실?
네, 맥크리 죄송해요.
풀 이어서? 코너 돌 때 바로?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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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드릴 수 있어요.
가실, 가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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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왼쪽
못 점프.
아, 왼쪽에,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맥크리 잡아.
맥크리 있어?
컷, 컷.
아니, 윈도 왼쪽이다.
어, 저기 안 좋아졌다. 위도, 위도. 뭐야, 뭐. 힐 밴 다 넣을게. 어, 막았네?
디바 나왔어, 윈스턴.
나 전왔어. 전왔어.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필. 디바 필.
야, 위도 정면. 아나도 정면이다. 아나 본 사람.
피, 저기 반피, 저기 반피.
나 힐 좀, 힐 좀.
야, 저 힐 밴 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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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먹고 조심해.
아, 나 죽는다, 이거.
뭐, 디바 없살려, 디바 없어.
살았다.
살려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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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줄게. 다 와. 잡아, 잡아.
뭐 있네.
무조건 살려줄게, 무조건 살려줄게.
시간, 시간 남겨야 돼, 시간 남겨야 돼, 시간 남겨야 돼.
어.
시간 나이스.
어, 틀에 안 비빈다. 오케이, 오케이, 나
캐리했죠.
점수 삼 대 공수 변경.
<coughs> 그러니까 주면 먹어. 주면 먹는데 굳이 찾아가서 막 아 오늘 배가 고픈데 아 해물탕이나 먹으러 갈까?
팀.
이러, 이러진 않는다고.
다시 하나, 둘, 셋.
<coughs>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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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와주세요. 하나, 둘, 셋.
나 필.
안 되네.
오.
나 뒤에. 안 하지? 윈스턴.
우리 위도 우리 위도 우리.
어, 이거.
너무 물려서 이거 안쪽으로 들어오면 힐 주기가 힘들어.
응 죽었다.
얘네 또 다 가여가지고.
윈디 해야 될 때 그냥 제가 디바 할게요 그냥.
인디컷.
나이스, 뭐야.
아, 나 이거 계속 가서 안 되겠다.
오케이, 체인지.
거기 안 되겠다.
어.
아.
광현님 안녕하세요.
아, 존나 잘 쏜다. 머리만 좀 쏜다. 디바, 디바. 뒤에.
아, 개지랄 옌병.
야,
여기서는 위로 써도 될걸? 이거, 캐, 이거. 너 더 잘 봐.
아니, 여기는 여기 미도스 되긴 한데 에이티엠은 너무 볼 거기 없다. 거기 얼굴 안 보여.
안 보여요.
얼굴 보여.
이게 부좋아요?
야, 앞에 다 나와야지 한번 갈 수 있는데? 가능?
저 뻥 있어요. 근데 그쪽은 얼굴 안 보임?
얘 죽겠다, 이거. 이렇게 봐줘야 돼.
아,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잡아, 원숭이 잡아.
어, 다 필.
다 보여밖에.
나 빼고 있다. 얘 지웠다.
어, 계속 때문에 내가 잡을게. 개잘 때문에.
나 힐 좀, 나 힐 좀.
서로 빠졌어.
일로 빼야겠다. 걸로 빼야겠다. 나 일로 뺐어.
아, 저 개지랄.
디바부터 디바부터 해줄게. 디바부터.
나타 가자. 아, 안 되겠다.
죽었다, 이거.
나, 나 힐,
아이고, 쏘리.
붙었다, 좋아. 나 이거 빠르게 들어와야 된다. 야, 초월 빠짐.
얘 치고 빠지기 해야 되는데 한번 치면은.
방금 지형 좀 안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다시 한판 해보자고.
위도 한번 더 봐줄게.
나타 갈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가야지.
아, 저게 안 걸려?
와, 이거 아나 궁이.
좋아, 윈스 좋아. 겐지도 보자, 겐지보다 나 오른쪽에 겐지.
나이스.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필.
앞에 디바 못 잡나?
잡을 수 있어? 이거 따라갈 수 있어? 겐지 필이거든?
아, 까비.
앞에 다 정리 안 되나? 까비.
<coughs>
나 브리트 나왔다.
네, 불이 나왔어요.
위도 빼고.
겐지 원딜이야.
하긴 삼 일. 이거 우리가 갉아먹기 하면 되잖아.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아니 몰라.
어, 윈스턴 뽕 줄게요.
네.
지금 줄까?
디바 보자.
인스턴 캐피 있었고.
좋아. 됐다.
아, 이거 죽었다.
윈스턴 와, 원숭이 필, 왜 원숭이 필?
응?
나이스, 안 잘랐는데? 힐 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자, 부탁할게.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초월 뺐다.
서로 좋아.
나왔어 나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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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오른쪽으로 나갈게, 안 하니?
야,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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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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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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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우리 보자, 넣었어.
야타 야타. 거점 볼게. 나 거점 볼게. 거점 볼게.
이렇게 배웠다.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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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거점 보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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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원숭이 보자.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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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로 원숭이로 원숭이 베리로.
살려줘.
나이스.
잘랐어. 세명 잘랐어.
누가 본.
자, 보자 넣어줄게.
어, 왜 이렇게 높이 날아가. 피 보자.
이거 받았고.
못 잡을 듯.
여기 조합 풀렸다. 어, 잡아.
원숭이 보는 중 이 층에. 원숭이 보자 원숭이 보자.
원숭이 보자.
점프가 없어 점프가 없어 점프가 없어.
원숭이 점프 없다. 원숭이 점프 없다.
컷. 빼는 중.
아타필, 아타필. 아, 해봐. 네, 트래필, 트래컷.
오, 잘한다 우리 팀.
어, 뭐야, 나이스. 대박.
오, 이러면은 가야죠. 어, 잘못 찾아왔네요.
아, 초월을 생겼어.
아, 돌아갈게요.
피관리 피관리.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오, 뭐야 이거.
힐.
죽으면 바보.
아, 오케이.
<laughs>
필이라, 겐지.
어디까지 했더라?
아, 초월 샀어.
잘, 잘 쳐. 공개지 가면 될 듯?
네. 어? 아나필, 나이스.
뭐야?
좋았다.
뭐야.
여기 보자야. 원숭이 이거 구웠는 거잖아.
어?
시간 다 됐.
아, 잠깐만, 죽겠네? 나 죽겠네? 나 죽겠네?
어.
빨빨빨빨빨빨빨 나 나 나 나 나 나.
어, 뭐야?
오이? 디바 보자, 디바 보자.
저렇게 하자. 안 되겠다, 이거.
아, 갈렸다. 아, 일단 디바는 터졌거든요, 얘. 오케이.
다 죽었네?
어, 죽었다.
디바 좀 바꿔야 돼.
이거 나 불이 들고 올게.
할만한데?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실수했다, 이거.
우리가 없어. 야, 막턴에 내가 거점 뛸게.
빠질 수 있어?
나올 준비해봐.
좀만 버텨봐요. 가고 있어요.
지금 갈래? 지금 갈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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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컴온, 컴온. 야타 보는 중. 어, 나 붙자. 나 뺄게, 나 뺄게.
아, 켜있어, 켜있어.
받았다. 천천히, 얘네 추월 뺐다.
해줬어. 안 하지.
브리, 브리.
아, 아깝다.
야타 보는 중.
원숭이. 아, 너무 좋구나.
바비.
우리 디바 콩이 있긴 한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안 되겠다, 이거. 절대 안 돼.
아!
까비.
아비.
아깝다.
아, 불이 차고도 이거 리슨 보였다, 우리.
와우, 쉣.
할 수 있나?
우리 야, 야타님
이거. 어이구, 자네.
오른쪽에 틀에 들어요.
김효준님 추천 감사합니다.
할만하 오른쪽 트레 일 층 가겠다.
<coughs>
막 이 층 없는데? 일 층 갔나? 일 층 간 듯?
어, 오른, 아직 다 대기 중 일 층, 일 층.
아, 일 층에 있네. 오케이, 오케이. 아, 코너 가자. 앞에 땡기자.
어, 뽕선 될 테니까 한번 땡겨볼래요?
왼쪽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오케이, 뺐고. 나 좀 뺄게요. 너무 아프다. 한번 홀딩 할게. 뭐야.
어, 어, 너무 빠르게 줬다.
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오, 씨, 살았다. 깨워가지고.
위도. 막타운이야, 이거. 막타운이야.
알갈, 알갈, 알갈.
야타. 빼면서, 빼면서. 지금 우리 빼면서 해야 되는데.
아, 아, 나 불이 생겨. 좀만 천천히 해봐.
아, 나 성강 맞았다.
윈스턴 캐피! 윈스턴
아, 저 야타필, 야타필.
와. 까비, 까비. 반통 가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와, 진짜 아깝다, 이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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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브리님이 삼 인칭으로 봐줘.
야, 뒷라인 먼저 없죠? 야, 뒷라인, 야, 힐러 먼저 없죠? 탱커 무시하고.
파라다. 어이씨.
인디? 야, 디바,
야야, 디바
아, 이거, 이거, 이거 잡아야
디바, 디바.
디바.
돼.
방금 넣어봐. 야, 나가, 나가. 야, 거점 쪽으로 가.
천천히, 천천히 가. 손 안 잡아도 돼.
거점 쪽으로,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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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천천히, 천천히. 빨리 하면서.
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방금 뒤에 있었는데, 하이로 맞음.
윈스턴 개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라인님 가봐.
아, 힐 밴.
케어 많이 빡세다. 케어 많이 빡세.
거점 좀 되니까 천천히 해봐.
양아 뻥 뻥.
어? 왜 줘? 할 게 없는데.
레지.
야, 빼봐, 빼봐. 리그로, 리그로.
그거 안 될 듯 삼삼. 딱 파르시 나오냐?
근데 우리 궁 돌아서 안 돼.
들어줄게.
이거 빼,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나이스 파라 잘랐는데.
나이스. 라인 데리고 올게.
리만 빼면 돼. 시간에.
야, 앞에, 앞에, 앞에. 우리 다 왔냐?
우리 루시오 오른쪽, 루시오 오른쪽.
라인 없어.
나 자폭 금방 찬다.
아니, 라인 데리고 오는.
야, 자탄 자폭 가, 기다려봐.
아, 나 금방 참, 금방 참.
펼쳤어.
디바뽕이야 디바뽕.
나 온, 나 온.
간다, 간다. 걸어, 걸어.
밀었어.
아, 죽였다.
원숭이.
나이스.
개새끼야.
메르시. 어, 나이스.
아, 자리야, 씻고 해야지. 꼴딱, 꼴딱.
점수 삼 대 사. 공수 변경. 이 층 먹고 천천히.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그 아나님 이 층 먹으면 아나님 오세요.
저 이 층 먹으라고요?
아, 안 먹어도 되나? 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이, 디, 디자, 디자, 디자.
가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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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름 아직 모름. 힐 밴? 디발벤. 아 녹았다. 어디 어디 못할까?
살려볼 테니까 막아줄래? 살려볼게, 아나파니, 잠깐만.
살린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도 일 받아야 돼. 이 층 먹자, 이 층 먹자.
어디 힐 밴?
윈스턴 힐 밴, 윈스턴 힐 밴, 윈스턴 힐 밴, 윈스턴 힐 밴.
원숭이 부좋아. 아니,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아, 말렸다.
나 필요 없어요. 윈스턴 교환.
교환, 교환.
우리 뒤에 겐지.
아, 루시 개피인데, 씨.
얘네 팔아볼 거 없다. 천천히 하면 이겨. 천천히 하면 이겨.
야, 미안, 나 따였어.
팔아볼 거 없다.
힐러가 안 죽어. 야, 브리기테 힐 밴, 브리기테 힐 밴.
힐 밴 힐 밴.
브리기테 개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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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시스템 정상 작동.
힐 밴.
야, 루...
야 물려야 베리.
아,
이것도 너프의 죽지 않아. 대가를 치를.
와, 씨발.
아.
일어났어.
자리야 볼래요?
살리고 있어. 야, 안 하지.
야, 뒤에 루시 개피, 뒤에 루시, 루시.
슈게 피,
나이스.
아, 멜슨 나만 켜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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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앞이야. 야 아나 살리는 중 아나 살리는 중.
야, 자리야 궁 썼다.
게이득이야 게이득.
게이드 게이드 자탄 없다 쟤.
비빌, 비빌 각 보이고 있, 아, 전 비비다. 나이스.
아, 못 쳐, 못 쳐. 나 뭐 해야 돼?
위도우로 바꿨다.
오케이, 이거, 이거 빼.
야 뒤 뒤 뒤 뒤 뭐야? 준비 잡.
이거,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못 잡았.
메르시 파라, 메, 메인 가자. 메르시 겐지.
야, 화물 쪽으로 모이면은 직각공 쓸게, 그냥 내가.
위도우 정면 이 층 끝에 조심해야 돼.
아, 화물 홀딩해, 디바가.
오케이.
땅 팔아 할게, 땅 팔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거점, 거점.
그리고 아, 눈피 보는 중. 화물 내가 보고 있어. 화물 도와줘.
나이스, 앞에. 할만해, 할만해.
천천히 우리 아,
빅토리아 더 가까워. 메르시 뭐해?
됐어. 그래서.
이것도 너프의 도시.
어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아 제발 화물 좀. 아, 나 죽었다.
야, 거점 가고 할만해.
화이팅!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수고했어요.
아, 다행이다. 수고.
아, 진짜 잘, 다 잘했다, 진짜. 오, 뭐야. 나 한 거 없는데? 자리야로?
멘탈 나갔다.
아, 이거 저격, 저격. 딱, 원, 투, 쓰리.
로건이 형 멘탈 나갈만 했어, 근데.
<laughs>
네, 혼자 하네.
수고했어요.
고생했어요.